꽃다님들 목수국 잘 키우고 계신가요? 제가 목수국은 딱 한 개 죽은 것 같아요. 올 겨울에. 여러분 그 목수국은 아시죠? 거의가 영하 20도에서 30도까지 견딥니다. 그래서 이제 노지 월동이 되는 아주 멋진 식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 목수국 화분째, 이 화분째 여러분 노지에서 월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닐을 한번 씌워놨어요. 씌워놨는데 그냥 수국은 여러분 죽지는 않았는데, 작년에 그 가지가 있었던 아이는 죽어서 올해 꽃이 안 폈어요. 그런데 목수국은 거의 100% 이렇게 꽃이 나옵니다. 이렇게 라임라이트라는 아이도요, 지금 꽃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보시면 라임라이트 꽃이거든요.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라임라이트 꽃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판타러스라는 아이예요. 판타러스라는 요게 목수국인데 요 아이도 되게 예뻐요. 이제 목수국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색감이 진한 아이가 있고 이렇게 옅은 아이가 있잖아요. 화분에서 키우다 보면 뭐가 있냐면 이게 햇빛에 의해서 노출이 돼서 이렇게 색감이 약간 이렇게 옅은 녹색, 옅은 연두색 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색감을 띌 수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제가 분업을 시켜줬어요. 화분을 좀 큰 데다가 심어주고 제가 거름도 주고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진한 녹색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연두색을 띠고 있죠. 자, 이거는 햇빛 관련해서 햇빛을 너무 강하게 쬐을 경우에 그럴 수도 있지만 영양 부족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6월의 관점에서, 왜냐면은요 여러분 기후가 자꾸 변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단정되게 아 이거는 영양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뭐 햇빛 때문에요, 그거는 뭐냐면 그때그때 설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목수국은 여러분 지금 이렇게 목수국 보시면은 이거는 햇빛 관련해서 그렇다라는 거 여러분 알려드려요. 햇볕 관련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영양 부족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상토 2호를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한 1cm에서 2cm 정도를 제가 이렇게 흙을 넣어줬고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지금 연녹색일 경우에는 영양이 부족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고 여러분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제가는 유박을 위에다가 요 위에다가 이렇게 도포를 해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6월에 이 시점에서 영양이 부족해서 이렇게 연녹색이 될 수가 있으니 이렇게 상토 2호를 위에다가 얹어 주시고 여기 상토 2호에다가요. 상토 2호가 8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펄라이트 2를 하시면 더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뭐냐면은 이렇게 위에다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그 계분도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펄라이트를 넣으셔, 아니, 그 유박을 넣어도 되고 계분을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하지만 이 다육이와 제라늄은 지금 여러분 영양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런 고형분의 거를 주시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이 아이들은 여러분 그러면 너무 영양 가다가 돼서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틀려요. 다육이와 제라늄은 고형분의 비료를 중단하시고요. 이렇게 지금 목수국은 꽃을 지금 피우고 있죠. 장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양분이 필요하니 물비료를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고형분의 계분하고 그 다음에 유박을 얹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목수국을 제가 지금 요렇게 되게끔 키우려고 이렇게 연녹색이 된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거름도 주고 계분도 유박을 줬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이 목수국들이 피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정말 이쁠 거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씨로 파종한 여러분 이렇게 바지를 이렇게 화분에다 심었어요. 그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를 사다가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유 뿌듯해요. <laughs> 딸기도 여러분 지금 보시면 상토 올려주고 제가 그 다음에 그 유박을 줘서 너무너무 잘 컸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따로 하나씩 키운 이 그 부추나 이렇게 옮겨준 부추나 안 옮겨준 부추나 여러분 상토를 위에다 넣고 여기다가 여러분 계분하고 아니면은 그 유박을 이렇게 주시면 너무 싱그러운 이런 그 뭐냐면은 그 저기가 돼요. 이렇게 잘 커요. 그래서 이거를 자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뭐 보여드리려고요.
아, 여러분 이거 봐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서 제가 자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부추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목수국 아이들을요, 제가 관리를 지금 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저쪽 한쪽에다 놔두고서는 제가 그 계분하고 그 다음에 유박을 한 2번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좀 흙이 이 밑에 이제 이 위에 있는 흙이 물을 주다 보면 쓸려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이 좀 부족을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여기다 놓고서 물도 좀 자주 주고, 그 다음에 물 주고 또 영양도 줘서 잘 키워보고요. 이 목수국의 장점은 제가 키워보면 꽃을 다 본 다음에 여러분 전지를 하시면 또 꽃이 올라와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2번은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점이고요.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봐봐. 야, 부추가 여러분 너무 싱그럽잖아요. 그래서 부추는 여러분 상토로 키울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상토 8이고요. 펄라이트 2를 섞으시면 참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키우시고, 얘가 연녹색이 되면, 부추가 연녹색이 되면 여러분 뭐냐면 여기에다가 상토를 좀 뿌려주시고 거기에 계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유박을 올려주시면 돼요. 자, 유박은 좋은 이유는 뭐냐면 맛있어요. 맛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아, 저는 지금 더운데 일을 나시만 입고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너무 더워갖고. <laughs> 지금 식물들도 너무 더워서 저는 조금 기특한 게 얘네들이 버텨주는 게 너무 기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제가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 오시면은 딱 목수국을 볼 수 있게끔 여기다 지금 이렇게 옮겨 놨고요. 제가 이제 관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좀 이쁘게, 물을 떨어뜨리면 얘네들은 잘못하면 화분에 있기 때문에 금방 시들 수 있어 갖고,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보여드리고요. 야, 부추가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laughs> 부추 이렇게 키워 드세요. <laughs> 예, 여러분 행복하십시오.